진짜. 아, 진짜 예쁘다. 예쁘다.
아니, 정신 차려요.
아, 진짜 왜 저러냐. 어머, 송 과장님 어디 갔어? 아, 진짜. 아, 엘베 너무 많아. 아,
아, 대리님, 저희 여기서 하자고요?
이게 뭔 소리야? 그니까.
아, 괜찮아. 아, 빨리 하자. 이제 급하니까.
천대리 목소리야.
아, 대리님 조금만 천천히. 나 지금 힘들어요.
아, 시간 없어. 빨리 가야 돼. 이거 맡겨도 돼?
아,
아, 아파. 미안, 미안. 아, 이게, 이게 좀 큰 거 같아, 이거. 내가 빨리 끝낼게. 왜? 왜요? 왜 질문을 안 하세요?
그러면 다음 거는
야, 이거 기획안 좀 보고 있어.
네, 네.
기획안을
소영 씨, 이거 봐봐. 오늘 또 한다고?
미친 거 아니야?
저거 진짜
대박이야.
물어볼까? 대리님, 퇴근 안 하세요?
아, 저녁에 할 게 있어가지고.
또 한 거야, 진짜. 다음에 또 한 거야.
야, 오늘 왜 퇴근 안 해? 아, 빨리 가. 가.
아니, 뭐 이렇게 막 쫓아내 막.
아, 여보세요? 지금? 여기서? 어, 여기, 여기. 어, 아무도 없다, 아무도 없다. 괜찮아, 괜찮아. 아, 지금 와, 지금, 지금. 오케이. 아, 준비할게.
아무리 그래도 사무실에서 그러는 건 좀 아니지 않아요?
그치. 근데 하루에 두 번? 요즘 운동 열심히 하더라.
어머, 송 과장님.
어?
안녕하세요.
어.
오늘 옷이 너무 예쁘시다. 근데 여기 뭐가 묻은 것 같아요.
아,
어, 된 것 같아요.
아, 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아, 예, 다음에 또.
근데 그 영업팀의 김대리랑 박대리 헤어졌대요.
응?
응.
아니, 그렇게 사귀는 티를 팍팍
음.
그니까.
내더만.
아, 진짜.
이래서 그냥 사내 연애는 안 돼.
어.
근데 사내연애가 이렇게 생각하는 것만큼 나쁘진 않아. 이게 내 나이 때 되면은 밖에서 만날 데가 없어. 사내연애 추천해 나는.
헤어지고 이러면은 얼마나 불편하겠어.
응.
회사 와서 마주치고 어 너무 싫어.
아.
그냥 애초에 시작을 안 하는 게 나아.
아, 뭐 모르는 소리야. 이게 헤어질 걸 생각하면 안 돼. 나 저, 아니, 그 뭐야, 결혼까지 생각하고 만나면 문제가 없어요.
아, 결혼을 못하면요. 어.
이, 이건 비밀인데 저 곧 사내 연애할 것 같아요.
이야, <laughs> 여자를 많이 만났나 보네. 상품을 잘 만났네 아주. 아, 나도 은퇴하기 전엔 장난이 아니었는데.
<clears throat> 계속 하지.
예, 이게 no wire인데 이게 푸시인 소재라 또 up이 또 확실하게 되어주고 이 레이스 소재가 feminine하면서도 섹시한 상황을 매우 연출을 잘해줍니다. 요즘같이 조금씩 따뜻해지는 날씨에 아주 제격인 최상의 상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주 천대리가 공부를 많이 했나 봐. 어? 아주 그냥 훌륭하네요, 아주.
요즘 상품 쓸 일이 많은가 봐요.
<clears throat> 그런가?
아니 근데 이게 남자가 이렇게 해가지고 설명하니까 또 와닿지가 않아요. 원래 이런 거는 여직원들이 이렇게 착용감에 대해서 얘기도 하고 그래 주는 게.
아, 이 사람이 요즘 세상에 또 그런 얘기를 또 말이야.
아 예.
사람 말이 진짜.
또 이게 신축성이 뛰어나고 여전히 언더웨어 쪽도 이 통기성이 뛰어난 소재여가지고 아무래도 소비자들에게.
진짜. 에이 진짜.
만져본 적이 오래돼서 이렇게 탄력이 좋은지 몰랐어요. 아, 이거 탄력이 좋네. 오.
아직 대놓고 연애하네.
봤어요?
어, 진짜 대박.
윙크한 거? 대박이다. 천지 추리.
아, 그렇게 티를 낸다고? 아무리 제가 좋아도 그렇지 그렇게 사람들 보는데. 오케이, 거기까지 인정. 고백은 아, 남자인 제가 아, 조만간 해야 될 것 같아요. 분위기가 다 됐어. 어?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바빠?
아, 아니요.
영화 보러 갈래요?
네?
영화, 영화 안 좋아해요? 영화? 밥 먹을래요? 밥?
밥이요.
밥? 예, 뭐, 뭐 좋아해? 뭐 드셨어? 밥? 양, 양식 좋아해, 양식? 스테이크?
아,
아니, 아니, 일식?
아,
아니, 중식? 저 반존대하는 거 봤어요? 요즘 인터넷 보니까 약간 그런 게 좀 먹히더라고요. 근데 진짜 먹히대, 이게. 예, 저한테 바로 밀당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flirting하는 것 같긴 한데, 하, 귀여워. 제가 딱 이 반존대하니까 쑥스러워서 도망가는 거? 하, 여자들이란.
어, 이거 뭐예요?
아, 정아 씨도 저처럼 귀여운 거 좋아하는구나. 이거 그 에이아이로 만든 거예요.
아, 대박이다.
음.
이런 것도 할 줄 아세요?
이 프롬프트라는 걸 머신과 이게 대결 봐봐요. 이 너구리가 아, 너구리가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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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라, 얘가 이렇게 오 라면 먹는 거 알려 알려드리려고 마음 먹으면 금방 알려줄 수 있어요.
<laughs> 네. 아, 이거 너무 어렵다. 아, 아. 다음에 알려주세요.
봐봐요, 봐봐. 아니 다음에?
다음에? 다음에 알려주세요.
아니 지금 아 그럼 다음에 약, 약속 그 봤죠? 다 됐습니다 이제. 저 올해 장가 갈 것 같아요.
아, 진짜 몰라. 뭘 쓰는 거 뭐 있나 봐. 쓰는 거.
팀장님! 팀장님! 천대리가 미쳤어요! 그 계단실 그리고 그 계단실 하나도 없다고.
계단실 봐. 진짜 그 여자랑
뭔 소리야?
아니 그게 아니 여자가 선물을 가져왔는데 거기에 하루에 한 번이라고 적혀있는데 그 조그만 그거 내가 그거 다 이렇게 떠.
아니 그 상자가 여기 안에 떨어졌는데 그게 이게 여러 개가 막 한 번에 이렇게 떨어져.
천대리가 뭐를 했다는 거야? 어?
아, 했다니까요.
네! 했어요.
아니 사내에서 한다니까요. 아니 했어요.
남자가 하루에 한 번?
그건 좀 그렇지. 그래서 삼십 대면 뭐 하루에 뭐 서너 번 뭐 좀.
어, 아직은 좀.
어, 고마워. 아, 근데 송 과장, 그 얘기 들었나?
네. 뭐 어떤
그 천대리가 사무실에서 그 여자랑 이렇게 막 다 했대.
천대리 사무실에서 여자랑요?
알잖아, 그 어?
어,
옛날에 왜 우리 그런 썰들 많았잖아.
어 누, 누구랑요?
그, 그 언더웨어 담당하는 정아 씨 있잖아. 정아 씨 맞나? 어? 그 친구.
정아 씨요?
어, 그 친구랑
저, 정아 씨 방금 저랑 그 정아 씨.
옛날에 우리야 뭐 이렇게 뭐 탕비실에서 누구랑 누가 그랬다. 뭐 나도 뭐 회사잖아요. 그런 짓 하면 안 되지. 당연히 회사에선. 근데 나 다 해봤거든. 다 알거든. 나도. 아, 모를 것 같아 내가? 다 안다니까? 어, 딱 보면 모르나? 응? 나 인기 많았어. 그래가지고 나 그 입사했을 때.
어, 아니 누가 의자를 여기다 이렇게 뒤로 빼고 이렇게 앉아 있어. 여기 혼자 길 전세 냈냐고. 앞으로 좀 이렇게 당겨서 일해. 여기 사무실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네?
어?
잠시만, 중요한 전화 와가지고 잠시만요.
아니 내 선, 말하는데 지금 천대리 개새끼 진짜.
대리님! 아, 저희 사고 쳤어요.
아,
아, 어떡해요. 진짜 조심할걸.
일단 벌어진 일이니까 내가 책임질게.
임신인가 봐. 미친.
걱정하지 마.
임신? 대박.
대리님.
괜찮아, 괜찮아. 음. 왜 이렇게 어둡게 계세요?
사고 쳤다며?
아, 예. 죄송합니다.
조심 좀 하지 그랬어. 정 힘들면 내가 책임지고.
그, 제가 한 실수니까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그리고
천대리!
네!
정아 씨 많이 힘들 거야. 잘 챙겨줘. 잘 가요 내 소중한 사랑, 고마웠어요.
안녕하세요. 송 과장님. 저 청첩장 나왔습니다. 저 결혼해요. 너무 부담 갖지 말고 받아주세요.
아니 왜?
네?
아니 왜 신랑 이름이 왜, 왜 천대리님이 아니에요?
두 분이 사귀는 거 아니에요?
아니 둘이 애, 그럼 애기는?
그러니까 그니 애, 우리 임신 그
애 아빠는?
애기 없는데?
우리가 저기
누가 누가 애?
아, 뭔 소리야.
실에서 그래서 사고 쳐 그래서 여기 애 있는 거 아니야?
계단실에서 하는 걸 보고 여기다 선물에다가 그거 해서 나 난리 나.
아, 뭔 소리야, 이것들이 진짜, 씨.
그러면은
그럼 이거 그 애기는?
아니, 이게 도대체 머리에 뭐가 들면 그런 생각들을 하는 거야, 도대체. 아니, 계단실에서는 그때 시간이 없어서 미팅은 해야겠고 또 뭐 상품은 급하고 그러니까 그냥 계단실에서 만나서 얘기한 거고.
아, 대리님, 여기서 하자고요?
아니, 나 시간 없어. 빨리 가야 돼요. 이거 벗겨도 돼?
아, 네, 밑에만 빨리 벗겨주세요.
아우. 사고 친 거는 아, 진짜 발주 수량을 잘못 눌러서 그래서 그 사고가 난 거예요. 그
아, 어떡해요. 제가 왜 발주 수량에 영을 하나 더 넣어가지고.
괜찮아, 괜찮아. 아니, 어떻게 사고만 들어가면 그 책임이 사고에 그 다음에 이미 이것들은 도대체 뭘 보고 자란 거야 도대체.
티 오 정아, 처음 너가 내 옷에 먼지를 떼어줬을 때 너가 가져간 건 먼지가 아니라 이 내, 내 순정이었어. <clears throat> 너가 나에게 그 에이아이에 대해 가르쳐달라고 했을 때 나는 우리 아이를 함께 낳아 키우는 미래를 꿈꿨어. 너를 닮은 아들과 나를 닮은 딸이, 응? 함께 행복하게 우리 매일을 그 <laughs> 정아.
스파이시!